나랑 그죠? 원수 되는 거죠. 그런 거예요, 지금. 사울이 자기를 굉장히 괴롭혔는데 사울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 다윗이 볼 때는 별로 안 좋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인간적인 생각에. 근데 다윗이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는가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장 5절과 6절 말씀이에요. 5절 6절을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아멘. 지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뭐 하는 거예요? 축복해 주는 거예요. 막 저주하고 너 이제 죽었어 막 복수하고 이게 아니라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나도 너희에게 갚아주겠다 하면서 야베스 사람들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고 있어요. 야베스 사람들을 포용하고 품어주고 있다는 거죠. 다윗이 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이렇게 품어주고 포용하고 축복할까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우리가 1장 말씀에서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진심으로 이렇게 슬퍼해 줬잖아요. 기억하시잖아요? 왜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기름
네, 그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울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했고 오늘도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그래서 그렇게 품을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1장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거고, 오늘 이제 2장의 관점에서 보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나라가 다윗 자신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왕이 된 것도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얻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올라가라 하셔서 그냥 올라갔더니 거기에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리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다윗에게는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것을 내 욕심대로 내 방법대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다스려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사울은 자기 나라라고 생각했고 자기 힘대로 다스렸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는 그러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품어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방식이 뭐냐 하는 거예요. 그건 바로 하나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 되어지는 거. 품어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기도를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17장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소서.
아멘. 자, 예수님이 하신 기도가 뭐냐 하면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 되어진 거잖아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것처럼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 하나 되길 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하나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마치 하나님과 예수님이 온전히 하나가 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 할지 알고 지금 긴장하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 되어지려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용서예요, 용서. 용서 없이는 하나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설교하면서 느끼는 건데 설교 중에 제일 어려운 설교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헌금 설교, 11조 설교. 이게 성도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또 하나 설교가 뭐냐면 안 좋아하는 설교가 용서하라는 설교를 많이들 안 좋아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용서하고 포용하고 하나 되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와서 질문을 하죠. 주님, 형제가 나한테 잘못하면 7번, 율법대로 7번 용서하면 충분하겠죠? 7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죽이려고 돌을 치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지라는 거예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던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죄가 없으면 돌 던지셔도 돼요. 근데 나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 돌을 내려놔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용서하고 하나 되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에요. 돌을 던져야만 한다면 어디에다 돌을 던져야 하느냐? 용서하지 못하는 내 자신을 향해서 던져야 되는 거예요. 교만하고 완고하고 불순종하는 연약하고 믿음 없는 내 자신을 향해 돌을 던져야지 다른 사람을 향해 돌을 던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마귀는, 사단이 하는 일은 뭐냐 하면요, 분열시키고 이간질시키고 깨트리는 일을 마귀가 하는 거예요. 사탄의 원래 그 헬라어 이름이 뭐냐 하면 디아블로스라는 거예요. 디아블로스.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게임 이름 중에 그게 있거든요. 디아블로라는 게. 이게 그 사탄의 이름인데 그 뜻이 뭐냐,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고소하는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고소하는 자. 그러니까 사탄은 고소하고 고발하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이게 바로 사탄이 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고소하고 정죄해서 자꾸 이간질시키고 편을 나누는 거, 서로 미워하게 만드는 거, 그게 사탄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 되게 만드는 거고 사탄의 나라는 분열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탄의 나라를 살고 계십니까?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 힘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미워하고 편을 나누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계십니까? 교회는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포용해주고 하나 되어주고 용서하는 그런 섬기는 공동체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 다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거든요. 가정 안에서도 서로 용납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교회든 가정이든 둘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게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 계속 나쁜 생각을 집어넣어줘요. 계속 정죄하고 비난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집어넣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용서하는 게 힘들어요. 하고 싶어도 잘 안 되고 또 잘 안 되니까 또 하기도 싫고.
그러니까 나중에 무슨 생각도 하느냐면 그냥 이렇게 그냥 살자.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서로 이렇게 터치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살자. 이대로 사는 게 그냥 편하다. 이렇게 그냥 아예 분리를 시켜버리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 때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 수는 있어요. 우리 안에 미워하는 마음, 용서하기 싫은 마음, 비난하는 마음, 꼴 보기 싫고 그런 마음이 들 수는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사람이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마음이 내 마음 속에 머물러서 싹을 틔고 열매를 맺게 하면은 안 된다는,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새들이 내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을 내가 막을 수는 없지만 새들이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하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 속에 죄가 들어오고 나쁜 생각이 들어오고 막 욱하고 올라오고 이거 자체를 막을 수는 없어요. 우리는 사람이니까. 근데 그 나쁜 생각과 감정들이 내 안에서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도록 막는 일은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사실은 내 감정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용서해야지, 용서해야지 아무리 알고 수백 번을 결심을 한다 해서 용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해야지, 품어줘야지 한다고 내가 수백 번 그거를 주문처럼 외운다고 결심한다고 해서 그게 용서가 되고 사랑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100번 반복하면 이렇게 사랑이 되고 용서가 된다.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불교에서 3000번 절하면 된다 그러잖아요. 3000번 용서한다고 선포하면 용서가 된다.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우리 인간의 마음은. 그래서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은혜가. 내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 결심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만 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와 말씀으로 나를 채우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내 안에 품어나가는 것, 그게 바로 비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어떻게 품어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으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결심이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와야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하고, 그래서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품어야 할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용납해야 될 사람이 있을 거예요. 교회 안에서 품고 용납해야 될 사람이 있을 거고, 가정 안에서 내가 품고 용납해야 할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굽니까? 그 사람을 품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품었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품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나를 품었잖아요. 예, 더러운 나, 매일 배신하는 나, 이 보잘것없는 나를 예수님이 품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다른 사람을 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늘 주님 바라보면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하고 하나님 마음이 내게 임하여서 용서와 포용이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늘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짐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축복의 역사가 우리 모두를 통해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말씀은요, 온전한 나라가 될 때까지 싸워야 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제 사울이 죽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공식적으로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고생 끝, 행복 시작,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현실이. 오늘 보니까 말씀 8절과 9절 말씀을 보세요. 8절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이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건너가 길르앗과 가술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사울 밑에서 군대 사령관으로 있던 아브넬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울의 아들 중에 살아남은 이스보셋이라는 왕자를 데리고 가서 나라를 다시 세운 거예요. 그래서 다윗하고 이제 다윗을 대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사울이 죽으면서 사울의 나라는 끝난 줄 알았거든요. 이제 세상의 나라는 끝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죽은 줄 알았던 그 나라가 다시 살아나서 다윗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거예요. 이 싸움이 이제 4장까지 계속 이어지거든요. 근데 오늘 이 장면이 지금 우리 신앙생활의 영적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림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면 우리 안에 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찾아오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고 시작은 했지만 100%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되기는 했지만 전체 통일왕국의 왕은 아직 안 된 것처럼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임재해 있지만 이게 아직 100%가 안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눈물 흘려 기도하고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좀 새로워지잖아요. 기도해서 응답도 받고 은혜도 체험하고 그러면 이제는 다시는 죄 안 질 것처럼, 이제 다시는 내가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처럼 그런 결단도 하고 진짜 그렇게 될 것 같고 내가 좀 이렇게 거룩해진 것 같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육신의 정욕, 죄의 유혹, 이게 다시 슬금슬금 살아나면서 나를 괴롭히고 내 믿음을 방해하고 우리의 발목을 잡더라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으면 다 끝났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은혜 받은 건요, 결승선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출발점에, 새로운 출발선에 선 것이라는 거예요. 은혜 받고 깨달았으면 거기서부터 새롭게 출발하는 거지, 은혜 받고 거기서 끝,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걸 깨닫고 그러면 그냥 거기에서 멈춰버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울의 나라, 육신의 나라, 이 세상의 나라는요, 그렇게 쉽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정욕, 내 속에 남아있는 세상적인 욕심들, 그게 금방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이걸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통일 왕국을 이루어야 하는 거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예수 믿는 것으로 그냥 끝내면 안 되고 내 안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죄와 싸우고 욕심과 싸우고 고난과 싸우고 나의 환경과 감정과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 휴전이라는 건 없어요. 휴전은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우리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상태인데 우리나라가 절대 북한 공격 안 하고 우리는 그냥 평화롭게 살고 싶어 그러고 우리는 절대 우리가 먼저 공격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북한도 절대 우리를 공격 안 할까요? 역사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적화시키려고 하는 게 북한의 어떤 의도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나는 죄랑 싸우기 싫어. 나 그냥 죄 안 짓는 선에서 나 그냥 적당하게 살고 싶어. 그러면 죄도 우리를 그냥 알아서 나 너 안 건들게, 나 유혹하지 않을게 이러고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둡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절대. 죄하고 화평할, 여러분, 민주주의와 공산주의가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것처럼 죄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함께 화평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놔두면 그 죄도 나를 놔두느냐? 아니요. 그 죄가 나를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사울 왕이 왜 버림받았고 왜 망하게 됐습니까? 아말렉을 남겨둬서 그런 거잖아요. 아말렉 왕을 살려뒀기 때문에 결국 그 죄를 살려뒀기 때문에 그 죄가 결국 사울을 죽이게 된 거잖아요. 잡아먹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요, 죄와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죄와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안 싸우면 그 죄가 결국 나를 잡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죄하고 싸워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방해하는 죄하고 여러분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죄하고 여러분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싸워야 할 죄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거룩함을 방해하는 죄, 끈질기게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는 죄, 여러분이 싸워야 할 그 죄가 무엇입니까? 욕심이든 감정이든 그 죄하고 여러분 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대 죄는요, 저절로 도망가지 않아요. 사탄은 저절로 도망가지 않아요. 죄는 저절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싸워야만 도망가는 거예요. 6.25 전쟁 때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이제 전세를 뒤집잖아요. 그러면서 압록강까지 이제 연합군이 밀고 올라갑니다. 그랬다가 거의 이제 통일이 될 뻔했는데 그때 누가 들어와요? 네, 중공군들이 들어와서 나쁜 놈들이에요. 우리 민족의 역사로 보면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놈들 때문에 결국 이제 다시 일사후퇴라는 걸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맥아더 장군이 무슨 주장을 했느냐 하면 만주에 핵폭탄을 떨어뜨려서라도 중공군의 개입을 차단하고 지금 통일을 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맥아더 장군이 줄기차게 요구했던 주장이었어요. 만약에 맥아더 말대로 그렇게 됐다면 지금 오늘의 이 꼴은 우리가 보지 않았겠죠. 근데 그때 미국 대통령 트루먼 대통령은 정치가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싸움이 커지는 걸 두려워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평화롭게 지내자. 전쟁이 시작했던 38선 그쯤에서 우리 그냥 이제 싸움 멈추고 평화롭게 지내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결과가 오늘 우리나라가 지금 반토막이 돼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죄하고의 싸움은요, 타협하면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하고의 싸움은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쥐잡듯이 잡아야 된다고. 죄는 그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꼭 남편을 아주 끝까지 잡아먹으려고. 응? 아주 아내를 쥐잡듯이 이렇게 막 여러분, 아내, 부부지간에는 이렇게 적당히 타협을 하셔야 되고, 죄하고의 싸움은 정말 쥐잡듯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죄하고의 싸움은 적당하게 타협을 하고, 가족하고의 싸움은 아주 그냥 죽기 살기로 그냥 그렇게 싸우잖아요. <laughs> 그게 지금 거꾸로 되는 거예요. 거꾸로. 여러분, 죄하고 죽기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말만 아멘 하지 말고 제발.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죄하고는 우리가 그렇게 싸워야 되는 거예요. 죄하고 끝까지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전쟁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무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뭐예요? 기도와 말씀인 거예요. 기도와 말씀, 성령의 충만함, 그게 있어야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거예요. 말씀 없이 어떻게 싸웁니까? 기도 없이 어떻게 싸웁니까? 기도와 말씀이 있어야만 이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 일독하자고, 매일 말씀 묵상하자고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시고 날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십자가 바라보는 예배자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내게 임해서 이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고 또 이웃을 품어줄 수 있는, 용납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셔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회복되고 여러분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